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에프 제로가 영이 되는 조건에 만족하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자, 이가 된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야? 이게 x는 영에서의 미분계수지? f prime 제로가 될 거 아니야. 왜? x분의 f 영 플러스 x 마이너스 f 제로 꼴이잖아 이게. 그럼 x가 영으로 갈 때 딱 보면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평균 변화율이지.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취한 거죠. f prime 제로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이런 조건식이 있대. 굳이 이거를 줄 필요가 있었을까? 에프 제로가 영이 된다? 뭐 당연히 에프 제로가 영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굳이 줄 필요가 있었을까 싶긴 해. 너무 친절하네요. 자, 기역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보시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있고 이게 에프 제로랑 지 제로라고 나와 있어. 그럼 봐봐. 에프 제로가 영이라고 나와 있지? 이미 에프 제로가 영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러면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겠지. 맞아? 그럼 지엑스도 x가 영으로 갈 때 당연히 뭐가 돼야 돼? 이거 따로따로 구분해서 계산한 거랑 똑같으면은 당연히 지엑스도 x는 영에서 뭐가 될 수밖에 없어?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지? 그럼 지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입니까? 라는 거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응? 잠깐만, 뭐가 이상한데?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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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게 지금 여기서의 극한값이지? x는 영에서의 극한값인데 그게 지금 여기 함수값이랑 같다는 뜻이잖아, 결국에는. x는 영에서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겠네, 이거는. 그럼 기역은 맞는 거야. 자, 그럼 니은 봐봐. 자, 에프엑스 지엑스가요. x는 영에서 미분 가능이래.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가야 돼. gx 값이 존재합니까? 자, 미분 가능이야. 그럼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이 녀석의 미분계수를 그대로 써보자 한번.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영 플러스 h죠. fh, gh, fh, gh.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 제로, 지 제로. 요렇게. 이게 미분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일단 미분, 야, x는 영에서의 미분계수가 이렇게 정의가 되겠지. 그러면 이 녀석의 극한값이 존재합니까? 라는 걸 물어보고 있어. 이 녀석의 극한값이 존재합니까? 존재할까? 이게 미분 가능하다 그랬지? 근데 봐봐. 에프 제로가 영이라고 되어 있지? 에프 제로가 문제에서 영이라고 줬잖아. 그럼 에프 제로 곱하기 지 제로는 뭐가 되든지 간에 이게 연속이든 불연속이든 무조건 뭐야? 오늘 영이야. 이거 있으나 마나야. 있으나 마나야. 그럼 봐봐. 내가 이 녀석을 요렇게 다시 바꿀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곱하기 지에이치라고 쓸 수 있지? 그치? 미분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이 녀석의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아, 너의 극한값이 존재하겠구나. 근데 이 녀석이 뭐야? 에프 프라임 제로지? 이 녀석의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이 녀석의 극한값이 있으면은 당연히 이 녀석의 극한값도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당연히 극한값이 각각 있었어야만 얘네가 극한값이 존재했다는 뜻이 되겠지. 이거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맞아? 그럼 이 녀석이 x가 영으로 갈 때 극한값 존재합니까? 이게 이 뜻이지. H가 영으로 갈 때니까 이 뜻이 이 말이랑 똑같은 말이지? H 대신에 x로 바꿨을 뿐이잖아. 그럼 영에서의 극한값 존재합니까? 네, 극한값 존재한다고요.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연속이라는 거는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이거 연속이냐라는 것까지 얘기할 수 있어, 없어? 몰라. 연속인 거는 불연속일 수도 있잖아. 불연속일 수도 있어. 극한값은 존재하지만 그게 함수값이랑 일치하는지 아닌지 그건 모르잖아. 근데 미분계수는 존재한다니까? 아, 미분계수는 극한이잖아. 구멍이 뻥 뚫려 있어도 된다니까 얘는 영에서. 그래서 문제에서 극한이 존재하냐라는 것만 물어보고 있지 연속이냐라는 것까지는 안 물어보고 있잖아. 왜? 연속일 수도 있고 연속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연속이든 불연속이든 미분계수는 존재한다니까. 미분은 가능하다고. 근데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는 모르잖아. 맞아? 미분계수는 존재할 수 있다니까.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냐? 아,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겠다. 미분 가능하다라고 그랬으니까. 근데 굳이 상관없을 것 같은데? 왜? 이게 불연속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뭐가 될 수도 있어? 연속이면서 영으로 싹 잡아주면은 두 함수가 곱해졌을 때 뭐가 될 수 있어? 얘가 불연속이라고 하더라도 영으로 강제로 연속으로 만들어줄 수 있겠지? 그럼 여기에서 연속이냐 불연속이냐라는 거는 모르겠네. 불연속이든 연속이든 무조건 가능할 수밖에 없겠네 이거는. 언제일 때? 에프 제로가 영이라고 나와 있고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아, 연속이라는 말은 또 쏙 빼있네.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겠다. 하지만 극한값은 존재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니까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는 모르겠네. 정확하게 말하면. 어쨌든 니은 맞습니다. 자, 그럼 디귿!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고요. 이 녀석이 에프 제로 지 제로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러면은 자, 잘 봐봐. 아, 이런 거 되게 어렵거든. 지엑스가 x는 영에서 연속입니까? 라는 거 물어보고 있어. 어때? 어때? 방금 전에 얘기했던 내용이잖아 이거. 방금 얘기했던 내용이잖아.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곱했어. 근데 에프 제로가 뭐야? 에프 제로는 영이지? 그치? 그럼 이게 영이지? 근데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을 때 지엑스가 x는 영에서 반드시 연속이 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에프엑스가 x제곱이고 지엑스가 x분의 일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곱함수를 해버리게 되면은 영은 되는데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면서 영이지만 지엑스는 x는 영에서 뭐야? 불연속이잖아. 불연속이잖아. 이렇게 되어 있잖아. 이렇게. 불연속이잖아. 불연속이잖아. 연속이 반드시 될 필요는 없다고. 제로 팩터를 내가 더 많이 갖고 있으면 돼. 영에서. 이렇게 돼도 된다니까? x 삼승분의 일, x제곱분의 일에도 마찬가지라니까. 아, 물론 얘가 이렇게 되고요. 얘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연속, 연속일 수도 있었겠지. 하지만 이게 이렇게 되라는 보장이 없잖아. 이게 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얘는 뭐니까? 영이니까. 그 영이라는 게 되게 무서운 아이라니까. 그래서 그 지점에서 영이 되면요, 불연속인지 연속인지 전혀 정보를 알 수가 없어. 특별한 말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문제 조건에서 줘야 돼. 불연속이다 연속이라는 말을 줘야 되거든. 몰라 이거. 왜? 이런 케이스도 나올 수 있고 이런 케이스도 나올 수 있으니까 모르는 거지 이거는. 그래서 얘는 사실상 말하면요, 틀린 건 아니고 세모야. 왜? 반례가 존재하니까. 반드시 꼭 연속이 될 필요는 없거든. 물론 연속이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 이 보기를 본다면 이 연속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디귿은 외우셔야 돼요. 이런 보기를 좀 너네가 외우시고 난 다음에 문제 풀 때마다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의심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 제가 필기를 따로 안 해놨죠. 답이 기역 니은인데 디귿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문제 풀 때요. 니은과 디귿의 좀 뉘앙스가 달라. 니은의 보기에서는 그냥 극한값이 존재하냐라는 것만 물어봤지 연속이냐는 거는 지금 물어보지 않고 있어. 왜? 연속일지 불연속일지 전혀 모르니까. 그게 디귿 보기랑 같이 연결되는 정보야 지금. 니은이랑 디귿이요. 됐습니까? 요거 예시는 좀 적어두시죠. 거기 밑에다가.